안녕하세요. 12월 21일 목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리브가가 야곱을 자신의 오라버니 라반에게 피신시키는 그런 장면이에요. 1번입니다. 에서는 야곱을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41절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죽이려고 하죠. 죽이려고. 미워서 죽이고 싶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미웠다 이 말은요, 좀 폭력적인 보복을 염두에 둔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분노를 의미합니다. 이제 아버지 이삭만 죽으면 내가 야곱을 죽이겠다 이렇게 벼르고 있는데요. 1절을 보면 이삭의 생명이 얼마 안 남았음을 우리가 좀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 에서의 기대와는 달리 이삭은 그 이후로 40년을 더 살게 됩니다. 그런데 40년 지나면 에서의 증오가 사라질까요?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아마 20년 후에 야곱을 만났을 때도 동일한 그 증오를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는데요. 후에 33장 보면 야곱이 돌아올 때 에서가 무려 400명의 장정을 데리고 오고 있다라는 기록이 있거든요. 증오가 쉽게 사라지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2번입니다. 리브가는 야곱에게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43절, 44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리브가는 에서의 분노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에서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친정 오빠인 라반의 집에서 며칠 정도 잠깐 피신해 있으라고 하는데요. 리브가가 이 상황을 너무 쉽게 봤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몇 날 될 문제일까요? 몇 날 될 문제? 에서 입장에서는 평생 받을 복이 다 사라졌죠. 그나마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은요, 축복이 아니라, 아주 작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39절 40절인데요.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이 일로요, 야곱은 무려 20년간 자기 집을 떠나 살았고 리브가 또한 죽을 때까지 야곱을 보지 못하죠. 리브가와 에서의 관계는 어땠을까요? 완전히 단절되지 않았을까요? 사실 이 모든 일을 꾸민 사람은 어머니 리브가잖아요. 리브가는 평생 야곱을 그리워했고요. 평생 에서에게 죄책감을 가지고 또 에서의 미움을 받았을 겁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자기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를 받았던 것이 아닐까요? 3번입니다. 리브가는 이삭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46절입니다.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아버지가 살아있는 동안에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는 시도를 했을까요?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요. 41절에 보면 에서가 심중에 그러니까 마음에 야곱을 죽이려는 그런 마음을 먹었을 뿐이지 실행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리브가가 야곱을 피신시킬 명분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만든 명분이 바로 에서의 결혼입니다. 아마도 리브가는요, 지금 고부 갈등을 좀 겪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에서의 아내였던 헷사람 출신의 며느리는 리브가와 문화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부딪히지 않았을까요? EBS 프로 중에 다문화 고부열전이라는 프로가 있는데요. 외국인 며느리랑 한국인 시어머니 사이의 갈등 상황을 그리는 그런 프로인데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둘 사이에 건너지 못할 강이 있다. <laughs> 서로 잘못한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차이 때문에, 다름 때문에 건너지 못할 강이 있는데요. 아마도 리브가와 에서의 아내 사이에도 건너지 못할 강이 있었고, 특별히 신앙적인 부분도 그렇지 않았을까요? 신앙적인 부분도. 얼마나 힘들었으면 리브가가 며느리 때문에 내 삶이 힘들어졌다 그런 얘기를 하죠. 리브가는 바로 여기서 야곱을 피신시킬 명분을 찾습니다. 야곱도 여기 살다 보면 헷사람의 아내와 결혼할 텐데 그러면 나는 너무너무 싫어요. 나는 너무너무 싫어요. 이렇게 이삭을 설득하고 있는데요. 아마 이삭도 외국인 며느리가 좀 달갑진 않았을 것 같아요. 4번입니다. 아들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리브가는 왜 결혼 문제를 언급하는지 묵상해 봅시다. 큐티책 오른쪽 아래에 보면 오늘의 말씀란이 있는데 거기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리브가는 이삭과 야곱이 기억해야 할 것을 일깨웁니다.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나안 사람을 아내로 들이지 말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이는 선친의 뜻이자 믿음의 가정이 지켜야 할 전통이었습니다. 상황이 조급하더라도 지켜야 할 것이었습니다. 아마 리브가가 야곱을 오빠에게 보낸 것은 그저 피난시킬, 또 명분만 찾기 위한 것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에서는 부모의 뜻을 거스르고 헷사람의 딸과 결혼하지 않았을까요? 아들의 뜻을 꺾지 못해서 결혼을 허락하긴 했는데 이대로 뒀다가는 가문의 정체성이 흔들리겠다, 위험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위험도 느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지켜야 될 최소한의 기준이 있어요. 신앙인으로서 아마 여러분도 최소한의 기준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 기준을 틈날 때마다 여러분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무리 내 상황이 어려워도 이 선은 넘지 말자. 지킬 건 좀 지키자. 5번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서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각각 정해봅시다.
저는 정말 각각 다를 것 같아요. 각 가정마다 여러분 개인마다 다를 것 같은데 공통적으로 제가 한 가지를 꼽자면 저는 주일 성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주일 성수. 그것도 온라인 예배보다 오프라인 예배로 예배당에 참여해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물론 예외적인 상황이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병원에 입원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출장을 간다든지 뭐 해외로 지사로 파견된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온라인 예배가 아주 좋은 예배 수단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주일날 예배당으로 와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최소한의 기준, 최소한의 주일에 딱 한 번이라도 이 자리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최소한의 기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한번 기준을 정해보세요. 우리 거룩하기 위해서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날 예배 자리는 지키자. 예배 자리는 지키자. 이 바탕 위에 우리 신앙도 우리 자녀들의 신앙도 든든히 세워질 겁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꼭 지켜야 할 것들을 마음에 품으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